네, 안녕하세요. 마지월드의 주인장 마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대한 정보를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현재 어, 펜실베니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펜스테이트 대학교가 위치해 있는 스테이트 컬리지라는 시골 동네에 살고 있는데요. 정말 여기는 이 학교 하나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없는 동네라서 정말 덜렁 캠퍼스만 있는 캠퍼스 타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사실 즐길 거리들이 많지 않은데요. 제가 여기서 한 일 년 정도 남짓 이제 지내면서 그래도 그나마 여기서 찾은 소소한 재미 중에 하나가 맛있는 커피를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하루에 이제 한두 잔씩은 꼭 마시는데 여기서 사실 처음에 어느 카페를 가야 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스타벅스는 곳곳에 있으니까 스타벅스나 파네라 같은 곳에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어, 집에서 이제 드립 커피로 원두를 사다 마시거나 아니면 캡슐로 캡슐 커피들을 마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구글 맵을 로 여러 가지 이제 검색을 해서 주변에 조금 평점이 높은 카페들, 유명하다는 카페들을 조금 다녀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맘대로 랭킹으로 카페 다섯 곳을 한번 추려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가 맛있는 카페의 기준은 라떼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는 이제 블랙커피, 이제 아메리카노, 레귤러 커피 같은 것들은 요즘에 이제 홈 카페들이 굉장히 이제 발달했잖아요. 그 시장이 발달했기 때문에 원두만 내 입맛에 맞는 걸로 잘 사게 되면은 집에서 충분히 드립 커피라든지 아니면 커피를 내려서 맛있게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라떼 같은 경우는 사실 별도의 장비들이 조금 필요하기도 하고 또 숙련된 바리스타의 어떤 기술이 좀 접목된 커피의 어, 어떤 예술이라고 저는 커피의 그런 어, 접목된 예술 결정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커피가 맛있는 집은 저는 라떼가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엄청나게 개인적인 제 기준입니다. 그래서 주로 저는 카페를 가게 되면은 카페라테를 먼저 시켜서 그 카페가 커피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를 조금 파악을 하곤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라떼를 시켰는데 밀크스팀에 개거품이 잔뜩 떠서 이게 카푸치노인지 라떼인지 헷갈린다. 그런 카페는 바로 탈락! 네, 바로 탑 파이브 랭킹 오 위는 바로 Sarah's Harvest 카페입니다. 네, 이 카페는 어, 스칼 다운타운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캠퍼스랑 가까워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걸어서 갈 수도 있고요. 또 그 앞에 주차장이 있어요. 물론 코인으로 넣어서 이제 유료로 사용을 해야 하는 주차장이지만 그래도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이 카페는 아미쉬 분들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도 조금 좀 저렴한 편이고 커피도 괜찮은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판매하는 이제 프레첼들이 직접 만드는 프레첼들인데요. 저는 여기서 프레첼이랑 커피를 같이 마시고 이제 주로 이제 아침이나 점심으로 그렇게 가끔 마시는데 가격들은 이제 프레첼 같은 경우에는 종류 상관없이 사 불 오십 전 정도 하고요. 어, 커피는 black regular 커피가 십이 온스에 이 불, 그리고 십육 온스에 이 불 오십 전 정도 합니다. 그리고 라떼는 사 불 이십오 전, 그리고 large 사이즈 같은 경우는 사 불 칠십오 전 정도로 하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bread류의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고 또 이 아미쉬 분들은 자기들의 신앙적인 신념을 가지고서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할 때에도 좀 고품질의 제품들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 참고를 하셔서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끼 식사로 방문을 하기에는 굉장히 손색이 없는 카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 위는 Sours Harvest 카페로 정했습니다. 사 위는 Vibe Cafe Company라고 하는데요. 여기도 이제 라떼가 조금 맛있다는 평을 들어서 제가 가보게 됐는데 여기는 사실상 공간이 협소하고 대로변의 어떤 코너에 가게가 위치를 하고 있어서 여기는 이제 테이크아웃 위주라고 생각하시는 게 애초에 편하고요. 어, 가격도 조금 여기는 저렴한 편이, 편이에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는 십이 온스 기준으로 삼 불 이십오 전, 십육 온스 기준으로 삼 불 칠십오 전이고요. 아이스는 십육 온스부터 시작하는데 아이스는 십육 온스 기준 삼 불 오십 전, 그리고 이십 온스는 사 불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이제 스타벅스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조금 저렴한 편이고 다른 카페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좀 저렴한 편입니다. 라떼는 십이 온스에 사 불, 십육 온스에 사 불 오십 전이고요. 디카페로 custom도 가능하고 또 밀크도 oat milk이나 skim milk, 투 퍼센트 milk, almond milk 등으로 custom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항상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 여기는 주차 공간도 따로 없기 때문에 걸어서 가시거나 뭐 자전거 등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그래서 여기도 어, 커피 맛집으로 조금 유명한 편이라서 사 위에 랭크를 해보았는데요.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 위는 카페르몽입니다. 네, 이 카페르몽은 어, 스칼에 삼 대 커피라고 불리던 카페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 들어가는 그 삼 대 커피 중에 하나로 분류되는 카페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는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조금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캠퍼스와 다운타운에서도 조금 거리가 있어서 꼭 차를 가지고 가야 하는데요. 주차장을 가지고 있어서 어, 그래도 방문을 하기에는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갔을 때 주차장에 자리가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좀 잘 살펴보시고 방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운영 시간도 굉장히 짧은 편이라서 오후 두 시, 세 시 정도면 문을 닫아요. 그래서 운영 시간을 잘 체크해 보시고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건물이 미국 가정집을 조금 개조해서 카페로 만든 곳이라서 내부가 생각보다 조금 협소한 편이고요. 그래서 경험상 여기는 테이크아웃을 하시거나 아니면 날씨가 조금 춥지 않을 때 가셔서 마당의 테이블에 앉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커피 맛은 어, 되게 맛있었어요. 저는. 어, 사람이 되게 많아서 그날 너무너무 춥고 사람도 많고 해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쳤는데 라떼 한 모금을 딱 마시고 오 맛있다 라고 하면서 다 풀렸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가격이 이제 십이 온스, 십육 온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라떼 기준으로 각각 사 불 오십 전 그리고 오 불로 어, 아까 바이브 컴퍼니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있는 편입니다. 아메리카노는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요. 이 라떼가 다른 곳들보다 쌉쌀하고 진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원두 자체 로스팅에 굉장히 공을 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에 살고 계시는 주민분들이 원두를 구매하러 많이 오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여기는 치킨 페스토 샌드위치가 굉장히 맛있다고 하니까요. 커피랑 함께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이 위에 랭크한 카페는요, Elixr coffee roasters입니다. 네, 역시 이 카페는 다운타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이 카페를 처음에 알게 된 거는 제가 이제 구글 맵 서칭을 하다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 라떼 사진이 있어가지고 그걸 클릭해서 들어가 보니까 이 카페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는 특이하게 외관에 간판이 없어서 겉에서 봤을 때는 뭐지? 라고 싶은데 카페예요. 근데 여기도 항상 사람이 많고요. 카공족이 특히 굉장히 많아서 들어갔을 때 자리를 확보하는 게 항상 어려웠었던 기억입니다. 저는 여기서 디저트는 먹어보지 않았는데 머핀도 팔기, 팔고요. 머핀이랑 이제 베이글을 팔아요. 그런데 평점이 전체적으로 좀 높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라떼 강추고요. 어, 여기는 제 경험 탓일 수도 있는데요. 테이크아웃을 하지 말고 머그에 시켜가지고 카페 내부에 앉아서 마시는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제, 어, 카페에 앉아서 직접 이제 테이크아웃 하시지 말고 드셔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바리스타분이 굉장히 steaming을 잘하셨던 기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라-, 라떼 거품도 쫀쫀하고, 음, 맛있었던 카페입니다. 그래서 이 위에 제가 랭크를 했고요. 라떼 기준으로 가격은 십이 온스에 사 불 오십 전이고요. 드립커피는 이 불 오십 전, 콜드브루는 삼 불 오십 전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뭐 다른 카페들과 좀 비슷비슷한 편이고요. 어, 여기도 이제 다운타운 대로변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차를 카페 자체에 주차장은 없고요. 주차를 하려면 맞은편의 공영 주차장에 유료로 주차를 해야 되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주차를 할 곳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합격입니다. 네, 그래서 이 위는 Elixr coffee roasters로 정했습니다.
네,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위는 로스락 커피입니다. 대망의 일 위입니다. 어, 스칼의 삼 대 커피에 들어가는 카페 중에 하나인데요. 아까 뭐 소개해드렸던 카페 르몽 그리고 이 로스락 커피 그리고 다른 한 곳이 있었는데 이 다른 한 곳은 팬데믹 이후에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후덜덜하죠. 팬데믹의 여파가 정말 컸습니다. 미국도. 네, 그래서 여기는 로컬 커피로도 굉장히 유명해서 원두를 따로 이 웨이그맨스 마켓에서 팔기도 할 정도로 유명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입맛에 가장 맞아서 거의 요즘에 매일 출근 도장을 찍고 있습니다. 또 제가 요즘에 이제 공부를, 영어 공부를 하러 다니는 이제 센터가 바로 이 카페 근처에 있어가지고 또 접근성이 용이해가지고 자주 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그 카페 앞에 바로 무료 주차장도 널찍하게 있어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가도 언제든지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서 더 이용을 하-, 어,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리스타별로 편차가 별로 없이 대부분의 거의 편차 없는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주고 서비스도 굉장히 친절한 편이에요. 그래서 더 애착이 가는 카페이기도 한데요. 여기도 카공족이 항상 많아가지고 자리를 잡으려면 눈치게임을 항상 해야 되는 곳입니다. 네, 여기는 커피 말고도 이제 푸드 종류도 맛있는 것들을 많이 파는데요. 특히 저는 토스트가 제일 맛있었어요. 어, 개인적으로 아보카도 토스트가 제일 맛있었는데 라떼와 궁합이 아주 good입니다. 되게 고소하고 짭짤하면서 굉장히 맛있, 맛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이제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one size로 십이 온스에 삼 불이고요. 라떼는 이제 십이 온스, 식스틴 온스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각각 사 불 오십 전, 오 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디카페 커피를 판매하고 있고요. 로컬 손님들이 여기도 원두를 사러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또 좋은 게 옆에 서브웨이 샌드위치 가게가 있어요. 그래서 또 점심 때 와가지고 한 번에 커피도 사고 서브웨이 샌드위치도 사서 같이 먹을 수도 있고 해서 굉장히, 어, 그 위치가 조-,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차가 없으신 분들은 방문을 하기가 조금 애매한 위치라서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동네 스테이트 컬리지의 커피 맛집들을 한번 다섯 곳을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처음에 이 동네에 왔을 때 정말 너무 아무 정보도 없고 유튜브나 구글링을 해도 뭐가 나오는 게 없어서 정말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혼자 많이 헤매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그래서 제가 동네에서 즐길 거리나 먹을 거리 등등을 좀 하나씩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곳 펜스테이트는 전미에서 한국인 유학생, 학부생 기준으로 가장 많은 학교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래서 더더욱 앞으로 제 영상이 유학을 앞두고 계시는 우리 한국 유학생분들이나 또 발령 등으로 오게 되시는 교수님들 혹은 임직원분들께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새롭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지월드 주인장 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